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텍스트에 그라데이션 색상을 넣거나 이미지 또는 영상을 넣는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배경으로 사용할 영상이나 solid 컬러를 가져옵니다. 텍스트 플러스를 타임라인의 두 번째 트랙으로 가져오세요. 텍스트란에 원하는 내용을 입력하고 두꺼운 폰트를 설정해준 뒤에 크기를 조절합니다. 그라데이션 색상을 설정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Shading에서 Select Element 1번을 클릭합니다. 타입을 보면 Solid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Gradient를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검은색과 흰색의 그라데이션이 설정이 됩니다. Shading Gradient의 아래를 보면 삼각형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삼각형을 클릭합니다. 아래 컬러를 클릭해주세요. 원하는 색상을 선택합니다. 두 번째 삼각형을 클릭하면 컬러가 흰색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흰색으로 둬도 되지만 다른 색상을 원한다면 컬러를 클릭해서 변경해줘도 됩니다. Mapping Angle을 통해서 그라데이션 각도를 조절해주고 Mapping Aspect를 이용해서 그라데이션 강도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아웃라인이나 그림자도 그라데이션으로 색상을 설정할 수 있으니 원하는 색상으로 설정해주면 됩니다. 이미지를 넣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Shading 메뉴에서 타입을 보면 그라데이션 옆에 이미지가 있는데요. 이미지를 클릭해줍니다. 이미지 소스에서 클립을 선택하고 컬러 파일의 브라우저를 클릭해서 이미지를 가져와주면 됩니다. 이미지는 동영상 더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를 남겨뒀는데요. 픽사베이에서 텍스처라고 검색하면 이렇게 텍스트 배경으로 사용할 만한 이미지가 나오니 취향에 맞게 골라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라데이션처럼 매핑 메뉴들을 조절해서 사이즈를 조절한 뒤에 아웃라인이나 그림자를 활성화시켜서 꾸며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텍스처만 넣으면 단조로울 수 있으니 조금 더 꾸며주겠습니다. Select Element의 5번을 클릭합니다. Enabled를 클릭해서 활성화해주세요. Select Element의 5번부터는 정해져 있는 폼이 아니라 자유롭게 추가로 꾸며줄 때 사용하면 됩니다. Appearance의 첫 번째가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컬러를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다시 Select Element 1번으로 돌아가서 Opacity를 낮춰줄게요. 그러면 1번 텍스처에 5번의 색상이 혼합이 됩니다. 다시 Select Element에 5번을 클릭해주세요. 방금 배웠던 것처럼 그라데이션을 설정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텍스처와 색상을 혼합하면 더 퀄리티 높은 자막을 만들 수 있습니다. 텍스트 플러스를 세 번째 트랙에 가져와 주세요. 그리고 내용과 폰트, 크기를 조절합니다. 이 텍스트 안에 넣고 싶은 영상을 네 번째 트랙으로 가져옵니다. 네 번째 트랙으로 가져온 영상을 클릭한 뒤 Inspector 창의 Composite Mode를 클릭하고 맨 아래로 내립니다. Foreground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트랙의 텍스트를 클릭하고 Inspector 창의 세팅에서 똑같이 Composite Mode를 클릭하고 맨 아래로 내립니다. 이번에는 알파를 선택해주세요. 그러면 네 번째 트랙의 영상이 세 번째 트랙의 텍스트 안에 들어갔습니다. Composite Mode는 다음에 더 자세히 알아볼 예정이니 오늘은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이 넣어져서 블랙 화면에 써도 되지만 블랙 화면 대신 배경으로 사용할 영상을 첫 번째 트랙으로 가져옵니다. 텍스트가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선 한 가지를 더해줘야 하는데요. 세 번째 텍스트의 Select Element를 이용해서 outline이나 그림자를 적용하면 해당 영역까지 모두 배경만 확장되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트랙의 텍스트를 옵션 키를 누른 상태로 두 번째 트랙으로 복사해줍니다. 두 번째 트랙의 텍스트는 outline과 그림자 용도로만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Composite Mode에서 리셋 아이콘을 눌러 기본인 Normal로 바꿔줍니다. 그 후 타이틀의 Shading으로 가서 2번을 클릭하고 Enabled를 클릭합니다. 저는 색상을 흰색으로 설정해주겠습니다. 그 후에 라인의 굵기를 조절해주고 그리고 Shading에 3번을 클릭한 뒤 Enabled를 눌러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림자의 색상도 흰색으로 설정해주고 Opacity를 0.3 정도로 설정해주겠습니다. 이렇게 1번 트랙은 영상의 배경, 2번 트랙은 텍스트의 outline이나 그림자, 3번 트랙은 텍스트의 알파, 4번 트랙은 텍스트 안에 들어갈 foreground로 설정해주면 영상 안에 텍스트가 들어가는 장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텍스트 플러스를 두 번째 트랙으로 불러와줍니다. 텍스트와 폰트를 입력하고 크기를 말자막에 맞게 조절해주세요.
Inspector 창의 세팅에서 Position Y 값을 조절해서 아래로 내려줍니다. 하얀색 solid 배경이나 원하는 영상을 첫 번째 트랙으로 불러와 주세요. 타이틀의 Shading을 클릭해서 4번을 선택해줍니다. Enabled를 클릭해서 활성화합니다. 레벨을 보면 캐릭터로 되어 있는데요. 이걸 클릭해서 텍스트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글자 단위로 배경이 생성되었던 것이 텍스트 전체 단위로 바뀝니다. 컬러를 선택해서 블랙을 선택해주고 Opacity를 0.5 정도로 변경합니다. Extend Horizontal과 Vertical을 이용해서 가로와 세로의 배경 크기를 조절해줍니다. 라운드를 이용해서 배경의 모서리를 부드럽게 조절해주면 끝입니다. 그러면 텍스트를 복사해서 붙여넣고 수정만 하면 텍스트에 맞게 배경 말자막이 만들어집니다. 매번 이렇게 설정하기 귀찮다면 지난 시간에 알려드린 텍스트를 저장 후 불러오는 방법을 이용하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텍스트에 그라데이션 색상을 넣거나 이미지나 영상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모자이크 등 blur 사용 방법과 tracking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